반갑습니다. 다크호스TV의 다크호스입니다. 오늘은 촬영 날짜가 6월 3일입니다. 오늘 관련 뉴스 하나 가지고 같이 한번 얘기를 나눌까 해서 뉴스를 화면 기사를 띄우고 제가 말씀 한번 드려볼까 합니다. 홍남기 부총리 아파트 가격 하락 가능성 거듭 경고. 2021년도 6월 3일 기사고요. 서울 아파트 가격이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로 조정받기 이전 수준의 고점에 근접했다라는 기사입니다. 세부 내용을 보면요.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이 3일 열린 부동산 시장 점검 관계 장관회의에서 아파트 가격 하락 가능성을 거듭 경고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서울 아파트 가격이 물가 상승률을 배제한 실질 가격 기준으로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조정을 받기 이전 수준의 과거 고점에 근접했다는 것이다. 2008년도 그 전에 홍남기 부총리는 2008년 5월 서울 아파트 실질 가격을 100으로 봤을 때 지난달, 이거 2021년 5월이겠죠. 지난달은 99.5에 이르렀다라고 설명했다. 거의 뭐 피크란 얘기겠죠. 고점에 달했으니 앞으로 서울 아파트 가격이 조정, 즉 하락세에 들어갈 것이라는 암시로 해석된다. 홍 부총리는 지난달 24일 기획재정부 확대간부회의에서도 부동산 가격 급등 후에 일정 부분 조정 과정을 거친 경험을 강조하며 글로벌 금융위기 때 사례 등을 거론했다. 당시 홍 부총리는 글로벌 금융위기 때인 2008년 9월부터 2013년 8월 사이 서울 아파트 가격이 11.2% 떨어졌다. 2008년 9월에서 13년이니까 한 5년 정도 되네요. 5년 정도 11% 조정받았다. 그러니까 IMF 때보다는 그렇게 많이 조정받은 거 아닌 것 같아요. 보니까 10% 정도 떨어졌다고 하는데, 관련해서는 3일 회의에서 홍 부총리는 최근에 미국 부동산 과열을 우려한 조기 테이퍼링 가능성이 제기된 점도 부동산 시장 참여자들이 유념해야 할 것으로 꼽았는데 상당히 뭐 부동산 시장 참여자들 걱정해 주시고요. 또 다음 달부터 DSR이라고 그러죠. 총부채 원리 상환 비율 적용 등 가계부채 유동성 관리가 강화하는 점도 결코 간과할 수 없는 상황 변수라고 홍 부총리는 덧붙였다. 그러니까 이제 뭐 DTI, 뭐 LTV를 뭐 높여주겠다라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DSR 건드리지 않았기 때문에 부동산을 내가 뭐 나중에 담보대출 이용해서 뭐 한다고 했을 때는 대출이 줄어들 것이기 때문에 유동성이 지금까지는 계속적으로 좀 많이 늘어났다면 유동성 자체가 축소될 수도 있다, 이런 얘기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까지는 계속적으로 부동산이 우상향했다면 이제는 좀 조정받을 확률이 높다, 조심해라, 이런 얘기신 것 같아요.
한편 홍 부총리는 이달 말부터 시행된 임대차 신고제는 과세정보로 활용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다. 6월 1일부터 시행됐죠. 임대차 신고 내용이 과세정보로 활용돼 임대인 세부담을 증가시킬 것이라는 우려 등을 불식시키기 위한 발언이다. 이런 얘기가 많이 났기 때문이죠. 또 홍 부총리는 3기 신도시 등 올해 사전 청약 물량을 애초 계획된 3만 호에서 2,000호를 추가한 3만 2천 호겠죠. 추가하는 방안을 적극적으로 검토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아파트 가격이 실제적으로 하락할 수도 있다, 이런 얘기인데, 그래서 제가 한번 여기 보면 2008년 5월부터 13년간 5년 동안에 11% 정도 하락했다고 얘기 나와서 자료를 찾아봤습니다. 자료를 보니까 2017년 5월부터 2021년도 아마 이번 정부 들어가지고 부동산 정부 대책이 이렇게 나왔을 때 서울 아파트 시세 추이가 어떻게 되냐라는 분석을 해놓으신 글인 것 같은데, 연합뉴스 자료고요. 자료는 경제정의 실천 시민연합이죠. 2017년 5월에는 평당 서울 아파트 가격이 2,138만원, 그러니까 3평 기준으로 6억이 좀 넘었는데, 18년 1월에는 7억 3천, 19년 1월에는 2,920만원, 20년 1월에는 3,255만원, 거의 10억이 이제 돼가죠. 2021년 1월에는 3억, 11억 4천이니까 평당 3,800만원입니다. 어마무시하게 올랐습니다. 이번 정부 들어가지고 2,138만원에서 3,800만원이니까 두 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거의 두 배 정도 올랐죠. 와, 5년 사이에 생각보다 이거 엄청나게 많이 오른 거죠. 이거 비정상적인 가격 급등을 할 수 있는데 다른 자료 한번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평균 가격이 아까 2008년도를 자료를 말씀하셔가지고 찾아보니까 서울 아파트 평균 가격 2006년도부터 자료가 있더라고요. 관련해가지고 이것은 한강 이남, 한강 이북의 자료가 있는데, 여기 보시면 한강 이남, 한강 이북, 강남 강북이겠죠. 강남 강북 관련해가지고 서울 아파트 평균 매매 가격 2006년도부터 2019년도 부동산 114 자료입니다. 2,100만원, 2006년도에서는 2,100만원, 강남이, 강북은 1,100만원, 100만원 정도 차이 나다가 아까 홍 부총리님이 말씀하신 대로 2007년도, 2008년도 이제 글로벌 금융위기 때, 이때부터 그래프가 약간 하향으로 내려가죠. 쭉 2013년도까지 그 말씀하신 대로 쭉 내려가다가 2013년도부터 해서 이제 우상향하게 되기 시작하네요. 보니까 2013년도, 15년도, 17, 19년도 3,100만원, 2,000 거의 1.5배 정도 차이 나네요. 1,000만 원 정도 차이 나는데 아까 자료 뒤에서는 3,800만 원까지 갔었죠. 평균이. 두 개 합치니까 아마 비슷하게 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2007년 8년도부터 해가지고 강남이든 강북이든 간에 서울 아파트 가격이 5년간 쭉 하락이 지속되는데 아까 11% 정도 떨어졌다고 하는 그 비율이 맞는 것 같아요. 보니까 2009년도, 2008년도부터 2천만 원 좀 넘어갔는데 1,800만 원. 그리고 강북도 1,400에서 1,300만 원 정도 하락이 되었죠. 관련해서 한 11% 정도 평균적으로 떨어졌구나. 그래프 맞는 것 같아요. 보니까. 맞는 것 같은데 2008년도 금융위기 이전 수준으로 고점에 근접했다. 이게 정말 중요한 것 같습니다. 관련해가지고 제가 어떤 말씀 드리고 싶냐면, 지난달 24일 기획 뭐 이렇게 뭐 정부 장관회의에서도 뭐 이런 얘기 했었고, 실질 가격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가격을 100으로 놨을 때 지난달은 99.5였다. 그렇기 때문에 떨어진다. 너무 근데 이거 하나의 것만 보고 가격이 이렇게 될 것이라고 예측하는 것이 아닌가, 조금 위험한 발언 아닌가 싶은데요. 그때 당시에는 과연 이 지수적인 측면, 그러니까 글로벌 금융위기가 왔다는 것을 강조했기 때문에 아마 이것을 말씀하시고 싶은 것인 것 같은데, 그때는 외부적인 상황이 있었다는 얘기죠. 외부적인 충격, 엄청나게 뭐 전 세계적인 뭐 위기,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도 뭐 별 수 없다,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그렇기 때문에 11% 5년 동안 조정받았는데 2008년도 상황과 2021년도 상황이 과연 동일한 상황인가? 그때 뭐 글로벌 금융위기가 있듯이 현재 2021년도에도 과연 그런 위기적인 상황이, 전 세계적인 위기 상황이 있는 것인가? 같이 한번 동일선상에서 놓고 봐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것이 올바른 분석 아닌가 싶고요. 2008년도 당시에 팩트체크를 해봐야 되겠지만 그때 당시 혹시라도 뭔가 공급이 많아서 그런 것이 아닌가, 아니면 또 다른 뭐 어떤 외부적인 변수가 있었나? 뭐 그런 것도 팩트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2022년도 내년, 뭐 2023년도 전문가분들이 모두 다 뭐 이렇게 지적하는 것이 공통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서울에 내년 2022년도, 23년도 점점 점점 공급 물량이 줄어든다. 이 상황이 과연 2008년도 상황과 동일한 것인가를 우리가 고민하지 않을 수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때 또 지금과 상황이 다른 거 아닌가? 지수적인 측면에서만 놓고 봤을 때 이게 과연 거품인가 꼭지인가? 그런데 또 이렇게 마지막에 얘기하시죠. 신도시 등 3기 신도시에 사전 청약 물량을 애초 계획된 것보다 더 많이 하겠다. 그러면 맨 처음 위에서는 관망해라. 집 살 때가 아니다. 지금 꼭지다고 하는데, 그러면 아, 지금은 저걸 하지 말고 지금 청약을 받으란 얘기인가? 이렇게 해석해야 됩니까? 집을 지금 사지 말고 관망하고 전세 살고 있다가 사전 청약할 때 3기 신도시 그때 청약해라. 이런 얘기인 것인지, 아니면 아예 집을 사지 마라. 가격 조정받을 것이기 때문에 2008년도 그때처럼 5년 정도 조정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때 가서 집을 사지 말고 있다가 그때 사라. 그런 얘기인 것인지, 이 3기 신도시 자체도 언제 입주할지 모르죠. 5년 사전 청약이라는 거지, 본 청약이 있고 또 지금 뭐 토지 보상도 안 끝났다는데 과연 이것이 될까?
향후 10년 있다가 들어갈 수도 있는 이런 상황에서 과연 저 말을 믿고 10년간 또 전세 생활을 내가 돌아다니면서 해야 될 것인가? 고민해 봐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 기사만 봤을 때는 이분 얘기로는 집을 사란 얘기인지 사지 말란 얘기인지 전세 살란 얘기인지 아니면 3기 신도시만 보란 얘기인지 거기에 대해서도 경쟁률이 엄청나게 높을 것인데 또 된다고 하는 보장도 없는데 좀 이해가 안 되는 이런 상황입니다. 관련해 가지고 제가 오늘 기사를 가지고 이런 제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홍남기 부총리 아파트 가격 하락이 있기 때문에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경고를 하고 있다. 2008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상황과 비슷하다. 다시 한번 우리가 고민해보자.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